안녕하세요, 중장비TV 소코입니다. 오늘은 공사 이빨 교환편을 이어서 이제 공투, 미니도 공투 이빨을 많이 쓰죠.
그렇지. 이게 제일 많지.
제일 많이 쓰죠. 그 이빨 교환하는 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2탄을 준비했습니다.
오케이. 구독 쿠노 가족 쿠노.
바로 가볼까요?
<laughs>
이건 진짜 간단해요. 일자 드라이버.
보자.
이거보다 조금 더 크면 좋은데 지금 저희가 요거밖에 없어서.
요거밖에 없으니까.
그러니까 공사도 그렇고 뭐 공육도 그렇고 그 구멍에 꽉 안 낄 정도의 파이수만 되는 그것만 있으면은 헐렁헐렁 들어가는 것만 있으면은 다 뺄 수 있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공투 거는 특히 약하기 때문에 그거보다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 이빨이면은 요게 키거든요. 이거 보이죠? 이걸로 칠을 벗겨놨어요. 잘 보이라고. 여기 대고 그냥 내려가죠.
이게 완전 쉽네 이거는.
끝.
하고 이 안에.
이게 키 고무. 요것도 좀 빼는 방법 뺄 텐데 솔직히 공투 같은 경우는 키가 일회용이에요. 너무 잘 문드러져.
맞아.
이 지금 이쪽이 뾰족한데 넣을 때 잘 들어가라고 이쪽도 문드러지고 그런데 끼는 방법은 솔직히 이거는 순서도 없고요. 위에서 다 때리는 거기 때문에.
맞네. 그러면 고무를 넣고 처음에 먼저 고무를 넣어야지.
자, 모양이 있죠? 그대로 넣어요. 키 고무를.
이게 원래 이게 이 고무도 300원짜리가 있고 우리 1800원짜리는 그건 좋긴 좋더라. 탱글탱글해서 좀 몇 번 쓴다 하더라고.
아, 고무가 1,800원 한다고요?
고무가 한 1,500원 하거든.
이게요?
근데 이건 한 번 쓰니까 지금 다 뭉개졌다 이거 보면 맞지?
응.
그러니까 손님들이 그러니까 그거 요즘에는 다 그거를 달라고 하더라고.
이것도 그냥 반스로 툭툭 하면은 면이 맞고 하고 끼고 또 안 들어가면 이렇게 탁탁탁 치면 들어가니까 방향이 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내를 보게, 자기 몸을 보게. 그러니까 키 고무랑, 아, 아까 그걸 보여드릴 걸 그랬네. 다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딱 맞닿아야 되는 거지.
네, 여기 보면은 여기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잖아요. 요게 요렇게 잡아주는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 오돌토돌한 부분이랑 요렇게.
키 고무 한번 보여줘봐. 아, 고무 한번 보여줘봐. 고무 지금 약간 막 날라갔지?
네.
아, 역시나.
근데 어차피 여기 안에 또 이 얇은 철판택이 올통볼통한 게 있어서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된다는 거죠.
맞닿게. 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여기 모양 그대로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넣고 넣고 이빨 넣고 나를 보게 우둘투둘한 부분이 뾰족한 데가 밑으로 가게.
이 반대로 넣으면 축구도 안 들어가는 기네 그러면은 맞지?
들어는 갈 거예요 공투 거는.
아니, 나 그때 엄청 빡빡해가지고 아까 그런 것도 있던데.
응.
진짜 잘 되네.
고무잖아요. 응. 끝.
오케이 오케이. 뭐 또 특이사항은 없다 이가.
공투는 이 끝이 진짜 끝인데.
<laughs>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